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주 안에서 복된 일들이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지난주 중에는요, 좀 어떻게 보면은 웃지 못할 그런 해프닝이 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믿음의 성도인 우리 손상훈 집사님 또 손이나 권사님 어, 가정 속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예, 며칠 전에 저한테 그 손 권사님 며느님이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하고 어머님하고 어, 이렇게 연락을 하려고 했는데 이틀 동안 전화도 받지 않으시고 지금 전화해도 어, 통화가 안 된다. 혹시 우리 어, 교인 중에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이렇게 보신 적 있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저한테 문의를 해서 뭐 제가 전화해도 받지 않으시길래 예, 그분들 또 산을 좋아하시니까 또 그 산의 단체 카톡방에 제가 좀 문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소문해서 우리 권사님을 보셨냐 그랬더니 아마 다른 그런 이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연락을 취하시고 아마 접촉을 했는데 어, 똑같이요. 전화를 받지 않으셔서 그 중에 한 분이 직접 그 집에 찾아가셨는데 어, 그 집에 차는 바깥에 세워져 있고 어, 문은 아무리 두드려도 사람이 나오지 않으니까 어, 그 집사님도 굉장히 좀 어, 당황하신 거예요. 이거 혹시 무슨 일이 생겼을까? 예, 그래서 어, 그 관리소에게 얘기를 해서 좀 문을 강제적으로 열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차에 또 우리 한 분이 이러한 또 제보를 하나 해주셨어요. 예, 얼마 전에 우리 손상우 집사님 어, 차를 새로 어, 구입하셨기 때문에 혹시 어, 연락이 되지 않는 그러한, 어, 이 산에 혹시 간 것 아닐까, 그래서 전화를 못 받는 거 아닐까라는 그러한 얘기를 해주시고, 어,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기다려보자. 그래서, 어, 저는 좀 약간 불안한 마음에 또 막 기도하면서 또 기다렸는데 감사하게도, 어, 시간이 좀 지나서 몇 시간 후에 우리 송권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이제 산에서 막 내려왔는데, 어, 내려온 중에 이제 이 카톡이 터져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 아마 캠핑을 며칠 동안 갔다 오셔서 그 캠핑장이 전화가 터지지 않아서 못 받으신 것 같아요. 아마 미리 연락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래도, 어, 아무 사고 없이 모든 일들이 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서, 여러분들 우리, 어, 주변 속에 그래도 이렇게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또 사랑하고 또 찾아가고 또 걱정하고 또 이러한 만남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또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중에 제가 평신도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어디 장기적으로 어디를 갔다 오실 때에도 항상 주변에게 말씀하시고 또 서로 알려주셔서, 어, 이러한 일들이 없도록 또 우리가 서로 미연의 방지를 좀, 어, 하는 것도 굉장히 지혜로운 그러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어, 우리 스스로를 잘 정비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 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러라.
예, 우리의 주변을 보면은요, 어, 정비형 인간과 수리형 인간 이렇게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특별히 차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문외한입니다. 그래서 차는요, 뭐 시동 걸고 또 가스 떨어지면 가스 넣고 그리고 뭐 오일 체인지하고 요 정도 수준의 지식을 갖고 있지, 그 외에 차에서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예, 저는 아무것도 사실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항상 저는요, 어떠한 문제가 생겨야지만, 아, 정비소를 가고 또 정비를 하는 것이지, 이 평상시는 차를 어떻게 정비하고 관리하는지, 뭐 청소하는 그런 수준이지, 그 내부적인 부분들은, 어, 전혀 모르기 때문에, 예, 그냥 이렇게 문제가, 어, 터지기 전까지는 그냥 이렇게 방치하고 방관하는, 아, 그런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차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요, 어, 차를 미리 어떤 문제가 생기기 전에 에, 점검하고 또 기름칠하고 잘 손봐서, 어, 차를 굉장히 오랫동안 또 잘, 어, 사용하는 그런 분들이, 어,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요, 우리가 수리형 인간이다라고 그렇게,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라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고치거나 또 너무 상태가 안 좋으면 바뀌면 되는데, 바꿔버리면 되는데, 어, 저는요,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어, 묻고 싶어서 이 질문을, 어, 드렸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 정비형 인생입니까? 아니면 수리형 인생입니까? 여러분들, 이 수리형 인생은요, 어떻게 보면 그 인생 자체가 그냥 어떻게 보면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때 가서 해결하면 되지. 뭐 지금 내가 아무리 술을 마시는 것, 뭐 이거 좋아하는데 어쩌냐고. 근데 이거 나중에 병 나면 끊으면 되지. 아, 담배 피는 거, 어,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데 나중에 뭐 폐암에 걸리든지 병 나면 그때 끊으면 되지. 그리고 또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아, 그럼 나중에 해결하면 되지 라고 그렇게, 어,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과 방향이 없이 하루하루, 어, 그냥 되는 대로, 어, 살아가는 그러한, 어, 사람들이 있고, 뭐 언젠가 뭐 되겠지라고 막연하게, 에, 자기의 인생을 어떠한 계획과 방향 없이, 에, 그렇게, 어, 살아가는 그러한 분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자기 인생을 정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 하루를 매듭으로 해서 새벽 시간에 굉장히 좋죠. 어, 하루를 시작하면서 정리할 수도 있고, 때로는 저녁 늦은 시간에 하루를 마감하면서, 어, 자기의 삶을, 어, 정리하고 또 일기도 쓰고 또 메모도 하고 또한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 자기를, 어, 점검하고 바라보는, 어, 그러한, 어, 정비형의 그러한 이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지난주 중에요, 제가 이제 집을 좀 이제 아이들 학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정리를 하면서 아이들 이 책상과 모든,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에, 아이들에게 정리를 시켰습니다. 에, 굉장히 그 이 뭐 크레파스, 뭐 크레용, 연필, 뭐, 뭐 사인펜에서부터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그것들을 다, 어, 정리하도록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고 나서, 어, 그 아이가 한 말이 어떤 말이냐면, 어, 자기가 이렇게 많은, 어, 펜을, 어, 가지고 있었는지 몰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에 나가서 펜이 이쁘면 또 사오고 또 사오고, 그래서 또 사온 것은 그대로 또 두고, 그러니까 또 어디서 받아오고, 또 요즘에 펜이 얼마나 쌉니까? 그러다 보니까 집에 펜이 너무나, 어, 넘쳐나는 것을 직접, 어, 이렇게 자기 삶을 청소시키면서, 어, 보여주니까 비로소 아, 자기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삶을 정리하지 않으면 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고 또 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금방 잊어버리고 또다시 다른 것들을 추구하고 구하고 또 욕심내고 탐내고 하는 것들이 우리들의 인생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삶 속에 이렇게 삶을 정리하고 또 정비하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러한 삶의 방향을 정하고 지금 오늘 이 선교의 여정 속에서 굉장히 급히 떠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많은 지역을 이렇게 다니다가 십육 절에 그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해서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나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갑니다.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해서, 급히 가기 위해서 쇼컷을 선택하여서 이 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이 바울의 여정 속에는요, 어, 항상 인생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 유럽 지역도 이 마게도니아나 헬라 지역을 이렇게 거쳐간 것도 뭐냐면 그는 정비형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자기가 교회를 세워놨지만 그 교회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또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지 또한 이 교인들 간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는지를 항상 어, 점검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정이 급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여정 속에서 항상 자기 자신을 어, 돌아보는 어, 그러한 시간도 역시 어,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어, 형편 속에 놓여 있는 분들, 어, 특별히 이런 기간 동안에 자기 자신을 한번 쭉 돌이켜보고 어, 자신을 정리할 수 있는 기간이 어, 될 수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 역시도 자기 인생 속에 원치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속에 사십 년이라는 그런 무명의 시간을 그에게 허락하셨고 그 시간에 자기를 돌아보고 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의 귀한 시간을 그에게 허락해 주었습니다. 모세는요, 그가 이제 죽기 전에 그의 나이가 백이십 세나 되었을 때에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세는요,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면 백이십 살이 될 때까지 자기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있었고 또한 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잘 관리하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그 상황 속에서 오늘 이러한 이 바울처럼 우리 인생 속에 정말 삶을 정리하고 또 계획하고 준비하는 어, 그러한 삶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될 수 있기에 오늘도 하루 힘내서 여러분들 주어진 하루 속에 하나님께서 주어진 인생을 잘 만들어 나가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어, 계획 없이 또 방황 없이 또 우리의 삶에 어떤 목적도 없이 흘러가는 대로 하나님 우리 인생을 그냥 세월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귀한 때를 하나님 잘 정리하고 또한 정비하여서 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에 또 귀하게 우리를 들어서 또 쓰임받는 그러한 도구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인생의 때를 통하여서 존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시간을 통하여서 스스로가 영적으로 깨어 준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부르셔도 깨닫지 못하고 또 영적으로 둔감하여서 하나님 음성 들을 수 없사오니 우리를 늘 깨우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 삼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